안녕하세요. 왕코TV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17일 오전 9시 56분이네요. 10시 전에 방송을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왠지 얼리버드가 된 그런 기분이네요. 자, 어저께는 제가 시황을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하다가 실수를 해가지고 이 화면을 요렇게 해놓고 방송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워버렸습니다. 자, 현재 요거는 비트코인 2시간 차트고요. 전체적인 일단 조금 큰 그림을 먼저 설명해 볼게요. 이건 물론 주관적인 제 생각입니다. 자, 큰 그림은요, 이렇게 한 번에 바닥을 찍었고 여기 라인이 15.55 정도까지 내려왔었죠. 그 다음에 두 번, 여기까지는 지난번에 예상을 했었고 첫 번째 바닥보단 조금 높게 두 번째 바닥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현재 세 번째 바닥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요. 그거는 세 번째 바닥은 아마 첫 번째 바닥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차트적으로는 여기서 보통 이 하단을 줄을 긋죠. 이렇게 줄을 끄면 여기까지 16 초반까지, 15.9에서 16 초반까지 찍고 가지 않을까. 이게 가장 차트적으로 기본적인 형태인데, 그냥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심리가 반영을 되자면 저는 세 번째 바닥은 다시 이 첫 번째 바닥과 비슷한 라인까지 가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조금 오르고 나면 이 오르는 범위가 제가 볼 때는 17.1 정도, 요 정도. 범위를 조금 지정해 주는 게 좋죠. 딱 가격대를 정하기보다는요, 사실 범위, 요 정도. 이게 얼마냐면 16.9에서 17.2 요 사이 정도를 한번 터치하고, 그럼 상방을 하나, 둘, 셋, 네 번을 찍는 거거든요. 네 번을 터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서 찍고 이렇게 여기에서 올라가면 가장 좋고요. 16점 초반에서 16K. 조금 안 좋으면 여기서 약간 오른 척 하다가 한 번 더 쫙 쏟아버리면 이 첫 번째 바닥과 비슷한 라인까지도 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만약에 이 바닥이 깨진다 그러면 지난번에 조금 더 긴 호흡의 브리핑을 할 때 내리면 12K 그리고 8, 9K 요렇게까지 보듯이 이게 깨지는 순간부터는 이제 회복을 못하면 12K를 향해서 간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 일은 좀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일 근사한 건 요 지지선, 이 하방 추세선 두 개가 있으면 완성이 되죠. 이 선 16 초반, 16K 초반 또는 15.9K 순간적으로 무너지면 15.9에서 16 초반 여기에서 올려주는 게 가장 좋은 그림입니다. 어디까지 올리냐면 17 후반에서 여기까지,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올려요. 그럼 그림을 그려볼까요? 제일 좋은 그림은요, 우리에게 유리한 그림은 여기서 한번 찍고 밀린 후에 이렇게 가죠. 뭐 가는 길이 일직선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1, 2, 3으로 가든지, 어쨌든 여기를 찍고 나면, 요 부분을 찍고 나면 여기까지는 터치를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그림입니다. 하지만 이게 1번 시나리오고요. 2번은 여기서 밀린 후에 살짝 반등한 척하고 다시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 여기 2번. 그 다음 최악의 3번은 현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최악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밀린 후에 다시 가다가 여기서 조금 비비다가 이런 형태가 나오면 최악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 나오지 않기를 바라고요. 이거는 조금 긴 호흡에 조금 거시적인 관점의 안목이고요. 이제 다 치우고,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는 단타해야 되죠. 선물 거래는 꽃이 단타죠, 단타. 자, 지금 요 상태에서 이제 어찌 할 거냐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 자, 오늘 왕코가 추천해주는 자리는 우선 롱 자리부터 가까이에 잡을 수 있는 게 롱이 먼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롱 자리는 요 정도로 한번 제시를 해봅니다. 요 정도. 자, 어휴, 내려오네요. 16.6 초반, 그리고 16.65 되기 전에 요 가격대에서 1차적으로 한번 롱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잡고 나면 이제 좀 뚫고 요 위에 있는 여기 요 라인, 아까 여기서 딱 걸렸죠. 요 라인을 여기서 잡으면 요 라인을 좀 뚫고 가는 거 보는 게 좋겠죠. 그러면 16.8 이상까지 대략적으로 뭐 200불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 있겠죠. 요렇게 롱을 한번 잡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숏으로 옮겨 타거나 스위칭을 할 수 있는 조금 좋은 자리는 요 자리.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요 라인 17.2에서 16.9 사이 요 정도에서는 분할로 이제 숏을 조금 잡아가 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지금 이거는 요 자리 한번 뚫고 올라갈 거예요. 아마 그럴 겁니다. 지켜보시고요. 이상 왕코TV였습니다.